자, 강의 시작합시다. 오늘 강의 중학교 이 학년 B 페이지는 오십육 페이지. 어, 함수값에 대한 이야기 좀 하도록 하겠어. 자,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했었어. 함수에는 x라는 애랑 y라는 애랑 둘 다 존재하는데 함수값 구해라. 그 말은 누구 값 구해라? y값 구해라. 요 얘기였다고. 자, 함수의 표현 봐볼게. y가 x의 함수일 때 기호로 y는 에프엑스와 같다라고 나타낸다. <clears throat> y는 삼 엑스 이런 식을 선생님이 에프엑스는 삼 엑스 이렇게 써도 똑같은 말이야. 이거 두 개 꼭 같은 말이야. 자, 함수값을 구하세요. 그래. 함수값 에프엑스에서 x값에 따라 하나씩 정해지는 y값을 우리는 함수값이라고 할 거거든. 그러면 방금 예제로 줬던 에프엑스는 오, 어, 삼 엑스구나. 삼 엑스. 그랬을 때 어, x가 오일 때 함수값을 구해라. 그러면 함수식의 x 자리에 오를 넣는 거야. 그러면 에프오는 이게 지금 삼 곱하기 오를 얘기하는 거지. 오 넣어서 곱하면 십오. 그래서 에프오는 십오다 혹은 y는 십오다 이렇게 써도 둘 다 맞아요. 자, 밑에 있는 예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육 번 봐봐. 육 번 문제에 위에서 준 함수의 룰은 에프엑스는 사 엑스라는 함수식을 줬어, 얘들아. 에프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구해라. 그 말은 x 대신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넣어서 계산하세요. 그 얘기야. 사 곱하기, 자, 부호가 음수니까 선생님 가로 쳐가지고 계산해서 답으로 쓰면 돼요. 자, 그 다음 십이 번. 십이 번에서 준 함수는 에프엑스는 x분의 십이다. 그 얘기야. 자, 그러면 어때? 에프 마이너스 십이 값을 구해라. 그 말은 x 대신에 누구 넣어서 마이너스 십이 넣고 위에 십이 그대로 계산해서 얼마다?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이렇게 함수값 구하면 돼요. 자, 그 다음 오십칠 쪽에 이십 번 봅시다. 이렇게 함수식을 줄 테니까 에프 마이너스 삼 값 구해볼래? 그랬어. 자, x에 마이너스 삼을 넣어서 계산만 해주면 돼. 자, 이 곱하기 얼마? 마이너스 삼. 그러면 마이너스 육에 뒤에 있는 마이너스 삼까지 잊지 말고 답은 얼마? 마이너스 구입니다. 하고 풀어내면 돼.
자, 그 다음 이십칠 번 봅시다. 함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 엑스에 대해서 자, 요거 값 구하세요 그랬어. 선생님, 에프 마이너스 일 요거는 무슨 말인지를 알겠는데 이가 붙어있지 얘들아. 그 말은 이 곱하기 에프 마이너스 일 하라는 얘기야. 에프 마이너스 일 값 구해서 거기다가 두 배 하라는 얘기야. 어렵지 않겠죠? 그러면 우선 나는 한 켠에서 에프 마이너스 일 값 먼저 구해봅시다. 마이너스 이를 넣어서 곱했더니 플러스 삼 나오고요. 에프 이 값은 이를 넣었더니 이 넣어서 곱하면 마이너스 육이거든. 자, 잊지 말고 에프 마이너스 일 값의 두 배, 그러면 육, 뒤에 거 플러스 에프 이 값은 얼마였어? 마이너스 육이었어. 둘이 더하니까 얼마다? 영이다 하고 풀어내면 되겠지. 자, 오늘 영상 강의는 여기까지. 이렇게 짧은 거 오랜만이지. 자, 방금 선생님이 설명한 함수값 부분, 자, 두 페이지 얼른 풀어서 확인 맞도록 합시다. 수고했어.